용인시 처인구 농촌테마파크 국화전시장입니다. 국화전시장. 아, 국화가 지금 한참 예뻐요. 아, 어.
혼자 오셨어요?
네.
시장님 오셨습니다.
어. 하나, 둘, 셋, 세 개의 터널을 지나야 돼. 사계절 항상 꽃이 변하거든요, 여기는. 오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크리스마스 기분도 나네요. 그거 꽃이. 어, 크리스마스 때 많이 하는 건데, 국화 하나하나. 토요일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음. 밧줄처럼 해놔가지고 좀 신기해. 여기는 버섯도 있고요. 어이구, 이거, 이거 애기 넘어진다. 어, 국화를, 어머, 어머, 달아놨네요, 국화를. 작년에 나팔꽃 전시할 때 왔다 가고, 지금 왔던 이번에는 또, 와, 아, 국화를 나무에다 다 달아놨어요. 어, 너무 이쁘다, 그것도. 어, 아, 대국들도 있네요. 대국. 아, 나팔꽃도 있어요. 나팔꽃도 있고, 대국. 어, 예쁘다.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. 아, 이거 빨간색인데 이게 좀 사실은 안 좋은 거라고 그랬는데 어디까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. 어, 나비 해놨다, 나비. 와, 나비. 이거는 잠자리 모형이에요. 어, 나비하고 잠자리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어, 이쁘다. 어, 어, 다예요. 저기까지 다. 폭포도 있고요. 너무 예쁘다. 우와, 그 글씨가 딱 보이네요. 워크스루 국화 전시회. 아.